우리에게 오늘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하루를 마치고 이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시간과 건강이 쓰여지는 곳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이 되기를 기도하고, 그것이 우리에게도 기쁨이 되기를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눈앞에 있는 다른 생활의 조건들 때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만났던 사람들을 돌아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내 삶에 보내주셨던 것처럼 나를 지금 이곳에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보내주셨음을 기억합니다. 주어진 일을 위한 기계적인 만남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이 담겨있는 인격으로 대할 수 있게 하시고, 스쳐 지나가는 의미 없는 관계가 아니라 다양한 삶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생명 있는 존재로 인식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내 주변에 있는 따뜻한 사람들의 다양한 삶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넉넉함을 내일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좀 더 가까이 다가가서 보듬어줄 영혼이 있다면 기억나게 하시고, 다음에 만났을 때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먼저 건넬 수 있게 성령께서 나를 움직여 주옵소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따라 고백하면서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라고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자녀된 나로 인해서 아버지의 이름이 높임을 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내 삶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었는지를 돌아봅니다. 무엇을 지키고자 오늘 하루를 살았는지, 생각 없이 남들 따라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세우고 내가 사랑하는 이들을 소중히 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순절 기간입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 마음을 느끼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는 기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 힘들고 어려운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육신의 고통과 삶의 무게로 힘들고 어려운 이들에게도 이 밤에 평안한 잠을 주셔서 육체의 쉼과 마음의 평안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가족들을 돌보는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 밤에 평안한 잠을 통해서 쉼과 회복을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에 대한 소망을 품지 못하는 이들에게도 이 밤에 평안한 잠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새로운 하루를 기쁨으로 희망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아침에 이곳에서 다시 눈을 뜨게 되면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주님께 감사함으로 내게 주신 사랑하는 이들을 마음껏 사랑하고 섬기는 하루로 사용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껏 사랑을 표현하고 마음껏 격려하고 마음껏 함께 행복한 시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